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울 내용은요, 어, 수학적귀납법빈칸채우기입니다. 자, 원래 이제 수학적 귀납법은 빈칸 채우기로 출제가 되는데요. 학교에서 내신에서 어, 예, 서술형으로 나온다면 이제 직접 증명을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객관식으로 나온다면 빈칸 채우기일까요? 그래서 빈칸 채우기는 이제 증명이 좀 어렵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딱 빈칸만 채우는 거 알겠지? 빈칸만 채워. 다 증명하는 거 아니에요. 다 증명하는 거 아니고 빈칸만 채우기. 잘 기억할게. 그래서 식을 조금 어렵게 해줍니다. 됐지? 그래서 한 여러분들 이제 세 가지 정도 생각하면 돼. 빈칸 채우기는 일 번 항상 주어진 명제를 확인할게. 그 다음 이 번 위아래식, 맞지? 위에식 아래식 비교. 이렇게 세 가지 정도 비교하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이제 일단 얘는 우리가 무조건 써먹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얘를 무조건 써먹고 그리고 위아래식 항상 비교해 볼게요. 자, 시작하자. 자, 좌변 우변 모두 가이므로 n에 일 대입하라 했잖아. 그럼 일 대입하면 좌변 우변 모두 일이지. 그 다음 이제 n equal k일 때 주어진 식 성립한다고 하면 이만큼 될 거고, 그 다음에 위에 양변에 누구를 대입하면 얘가 될까 그 말이잖아. 어, 그럼 수학적귀납법 증명할 때 우리가 하는 방법이 n equal k 더하기 일 때도 참임을 증명을 하는 거잖아. 맞지? 얘가 어. 그래서 그럼 제일 마지막에 얘가 k 더하기 일이 되고, 그럼 얘는 이분의 k 더하기 일에 맞지? k 더하기 이가 돼야 되니까 맞지? 이만큼씩에다가 이만큼씩에다가 여기 앞에가 k잖아. 그럼 양변에 k 더하기 일 더하겠네. 맞지? 얘가 양변에 k 더하기 일을 더해라 그 말이야. 어. 그러면 다는 뭘까? 얘를 간단히 해서 얘가 되겠지. 음. 그러면 더하면 이분의 k 더하기 일로 묶을 수 있지. 맞지? 그럼 얘는 k 남고 얘는 뭐가 남아? 이가 남잖아. 그럼 얘가 다가 되겠네. 이해갔어? 응. 그러면 자, 에프이는 뭐가 될까? 에프이는 일이지. 맞지? 어, 가. 그 다음 나는 뭐야? 나는 k 더하기 일이니까 F, 아, G의 이는 음, G의 이는 삼이지. 그럼 에이치 육은 뭔데? 얘가 H잖아. 그럼 이분의 칠, 팔이잖아. 맞지? 이십팔. 얘가 써? 그럼 세 개 곱하면은 얘가 뭐가 될까? 어, 육십, 팔십사. 어, 사 번 되겠다. 됐죠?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게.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어, 다음이 성립함을 수학적귀납법 증명한 것이다. 이라고 얘기했다. 맞죠? 음.
당연히 이제 요 명제 봐야 될 거고 위아래 비교해 볼게. 그럼 양변에 누구 달래? 양변에. 음. 얘는 n이 k일 때잖아. 그럼 그 다음 식은 n이 k 더하기 일일 때 증명이니까 제일 마지막에 k 더하기 일로 끝나야 되겠지. 맞지? 제일 마지막에 k 더하기 일로 끝나니까 k 더하기 일에 k 더하기 이분의 일을 양변에 더해야 되겠다. 맞지? 얘가. 어. 그럼 얘가 될 거고 그 우변도 마찬가지 더하겠지. 맞지? 그러면 나는 뭐가 될까? 얘 두 개 더한 게 나가 되겠, 다가 되겠지. 맞지? 그럼 더해보란 말이야. 맞지? k 나누기 k 더하기라고. 맞지? k 더하기 일, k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잖아. 그러면 k 더하기 k 곱하기 k 더하기 이로 통분하면 음, 왼쪽은 k 더하기 이 곱했으니까 k에 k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지. 그럼 k 더하기 일, k 더하기 이. 완전제곱식이네. 분자는 완전제곱식이니까 약분하면 요렇게 사라지고 얘만 남겠지? 그럼 k 더하기 이, k 더하기 이네. 맞지? 얘는 나는 k 더하기 이분의 k 더하기 일 되는 거야. 됐지? 응. 그럼 에프 십은 뭐가 될까? 얘가 F거든. 맞지? 응. 얘가 F, 얘가 가잖아. 맞지? 가는 얘잖아. 그래서 에프 십은 십일, 십이분의 일. 그러면 G의 십은 십이분의 십일. 맞지? 약분하고 나면 백사십사분의 일 되겠다. 됐죠? 자, 그 다음 삼 번 철저히 빈칸 채우기로 했지? 빈칸 채우기 맞게. 그럼 여기는 양변에 누구 더해야 돼? 음. 얘는 n이 k일 때는 이만큼 여기까지잖아. 그럼 그 다음 식은 n이 k 더하기 일 때 성립이니까 제일 끝에 식이 누구야? n에 k 더하기 일 대입하니까 이 케이 더하기 일, 맞지? 여기 k 더하기 일 대입하니까 이 케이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해야 되잖아. 맞죠? 얘 같지? 그럼 가가 요거 되고. 그럼 나는 뭐가 될까? 나도 똑같이 가는 거야. 이만큼씩이 누군데? 이만큼씩이 위에 있잖아. 이만큼씩이 네모가 얘가 얘하고 똑같잖아. 맞지? 그럼 얘를 여기다 대입하는 말이네. 음. 그러면 이 케이 더하기 일분의 k에 이 케이 더하기 일에 이 케이 더하기 삼분의 일 되겠지. 음. 그럼 식이 이제 이 케이 더하기 일, 이 케이 더하기 삼분의 k에 이 케이 더하기 일, 이 케이 더하기 삼이잖아. 아, 이게 일 더하기 일이네, 미안. 어. 됐지? 어. 그러면 얘는 식이 이 케이 더하기 일에 이 케이 더하기 삼인데, 자, 분자는 이 케이 제곱 플러스 k 플러스 일이야. 이해갔어? 아, 미안. 여기 더하기 삼이네. 미안. 더하기 삼이 잘못 적었죠, 쌤이. 잘못 적었습니다. 좀 고칠게. 여기 삼이야. 삼 케이 더하기 일. 음. 이렇게 되겠지. 인수분해하면 이 케이 더하기 일에 k 더하기 일 되니까 약분하면은 이렇게 되겠다. 맞지? 얘 갔어? 얘가 나가 되겠네. 자, 문제. 에프 십은 누군데? 음, F가 가잖아. 어, 가니까 가가 얘였지. 어, 얘가 가였잖아. 얘가 지금 가야. 그러면 어, 에프 십은 이십일, 이십삼분의 일인가? 맞지? 어. 그 다음 곱하기 이제 H의 십은 누구야? 음, H가 아니 여기 G 먼저 할게. G의 십은 뭔데? G의 십은 얘가 G잖아. 어, G의 십 대입하면은 이십삼분의 십이라냐? 됐어? 어. 그 다음에 그러면 n이 k 더하기 일 때도 어, 주어진 등식이 성립하는 거니까 얘가 h가 그러면 십일 되나? 십일 되겠다. 맞지? 약분해볼게. 하나씩. 약분, 약분 되네. 그럼 답이 이십일 되는 거야. 됐죠? 자, 그 다음 사 번. 자, 얘도 똑같지? 별로 어려운 건 아니야. 어. 얘니, n이, 얘는 이제 n이 k일 때 증명이지. 그렇지? 얘는 n이 k일 때 증명이고, 어, 그 다음에 양변에 k 더하기 일, 이제 n이 k 더하기 일 때도 참임을 증명을 해야 된다. 맞지? 어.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얘가 n이 k 더하기 일 되면은 k 더하기 일, k 더하기 이를 양변에 더해야 되겠지? 어. 그럼 얘가 가가 되고, 그렇게 두 개를 더한 게 나잖아. 그럼 더해봐. 가가 얘잖아. 맞지? 더하란 말이잖아. 삼분의 k에 k 더하기 이에 k 더하기 이, k 더하기 일, 이. 더하기 그리고 k 더하기 일, k 더하기 이. 그럼 통분하면, 통분이 아니 공통에서 묶을게. K 더하기 일과 k 더하기 이로 묶으면 어떻게 돼? K 더하기 삼이 되겠지? 오케이, 됐네. 얘가 나가 되겠네. 얘 갔어? 어, 얘가 가가 되고 얘가 나잖아. 응. 계속 갑시다. 자, 그래서 어제 이 값을 구해보면 에프 구는 뭔데? 여기 구 대입이지. 그래서 어, 십, 십일. 자, G의 구는 여기 구 대입이니까 삼분의 십, 십일, 그 다음 뭐야? 십이가 되겠지. 십, 십일 약분하고 답은 사. 답이 일 번 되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오 번 가볼게.
자, 똑같이 가면 되겠지? 자, 그 다음 첫 번째는 얘고 얘고 얘가 돼. 맞지? 그럼 이 식은 n이 k일 때잖아. 그럼 그 다음 식은 n이 k 더하기 일일 때를 해야 되니까 음, 일, 이분의 일, 일, 삼분의 일, 점점점 일 더하기 마지막이 뭐야? k 더하기 일 되려면 k 더하기 이분의 일이 돼야 되겠지? 맞지? 얘가. 그러면 이 식이 되려면 양변에 누구 곱해야 돼? 음. 마지막에 이 식을 곱해야 돼, 양변에. 그래야지, 그래야지, 맞지? 우리 n이 k 더하기 일 때 증명이잖아. 어. 그래서 나가 얘가 되겠네. 됐어? 어. 그럼 나가 똑같이 얘잖아. 맞지? 나 똑같이 얘거든. 그럼 다는 어떻게 돼? 얘 두 개 곱하면 다라고 했잖아. 그럼 다라고 해볼까? 이분의 k 더하기 이하고 맞지? 일 더하기 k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라 했잖아. 응, 그대로 곱해봐. 이분의 k 더하기 이고 k 더하기 이분의 k 더하기 삼이네. 약분하면 되겠지? 그럼 이분의 k 더하기 삼 나왔어. 됐지? 그 다음 요렇게 해서 어떻게 하라고? 응. 그 다음 가에 알맞은 식은 뭐야? 가는 아 일 대입 해야 되겠네. 왼쪽에 일 대입 하면은 일 더하기 이분의 일부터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우변은 이분의 삼이니까 어, 가는 이분의 삼이네. 가는 이분의 삼. 그 다음 나는 뭐야? 일 더하기 k 더하기 이분의 일이지? 얘가 되고, 그 다음 다는 뭔데? 얘가 되잖아. 맞네. 이분의 k 더하기 삼. 답이 사 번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부등식이야. 음. 자, 부등식에, 부등식에 대한 증명 방법 조금 설명하고 볼게. 등식은 어떻게 됐어? A는 B와 같다 증명을 양변에 네모를 더해서 음. A 더하기 네모가 B 더하기 네모가 되고, 맞지? 어, 그래서 다시 별표는 별표이다 이런 형태야. 알겠지? 등식이 이렇거든. 근데 부등식은 부등식은 이제 이 문제 풀 때 기본 베이스가 A가 B보다 크다를 증명이야. 이해갔어? A가 B보다 크다를 증명이야. 어. 어, 에이엔, 비엔이 할게. 어, 에이엔, 비엔이 크다, 에이엔이 비엔보다 크다를 증명하는 거야. 근데 에이엔 더하기 일이 비엔 더하기 일보다 크다를 증명 마지막 하고 싶은데, 음. 그럼 이때 양변에 네모를 더해서 양변 네모를 더해서 에이엔이 에이엔 더하기 일이 됐다 할게. 그러면 비엔 더하기 네모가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어. 근데 결론은 얘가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한 개를 더 증명해야 돼.
bn 더하기 네모하고 bn 더하기 일하고 비교했을 때 왼쪽이 더 크다, 이렇게 하나 더 추가하는 거야. 맞지? 얘가 어려워. 얘가 어려워. 등식은 그대로 갖다 가면 되는데 부등식은 얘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좀 더 어렵겠지. 응. 그래서 얘 증명 방법은 왼쪽에서 오른쪽 빼서 이제 영보다 크다 하면 왼쪽이 더 큰 거니까 이렇게 증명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증명이 추가가 돼. 됐지? 자, 이렇게 가볼게요. 자, 가는 좀 뻔하잖아. 어, n equal k 더하기 일인 것을 양변에 더해야 되니까 k 더하기 일 대입하면 k 더하기 일분의 일 되겠지. 됐어. 그럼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했잖아. 어. 그러면 자, 이 식과 이 식 비교하면 맞지? 네모 두 개 비교하면 누가 더 커? 왼쪽이 더 큰 거잖아. 맞죠? 어, 그러면 마지막 증명은 누가 나와야 돼? 마지막 증명은 음. 마지막 증명은 여기에 k 더하기 일 대입한 거 맞지? 마지막에 k 더하기 일 대입한 거 음, 여기에 k 더하기 이분의 이 케이 더하기 이가 된다는 걸 증명해야 되거든. 됐어? 그러면 지금 우리 한 게 요거 두 개 비교하면 요거 두 개 비교하면 왼쪽이 더 크다고 했잖아. 그러면 중간에 누구를 비교할까? k 더하기 일분의 이 케이 더하기라고 얘하고 맞지? 이 케이 더하기 이 케이 더하기 이 이거 이면 증명한다면 맞지? 얘 두 개 비교해서 얘가 더 커? 요거 두 개 비교해서 얘가 더 커? 그럼 어떻게 돼? 요거 두 개 비교하면 왼쪽이 더 크지. 그게 이명제거든. 그러니까 우리 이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어디에서 하는 거야? 그걸 여기서 증명하는 거야. 됐어? 이해갑니까? 어. 그래서 증명을 해서 어, 얘가 두 개 빼서 통분했던 얘가 영보다 크다는 걸 증명을 했거든. 어. 그러면 요거 두 개 비교해서 왼쪽이 더 크잖아. 왼쪽이 더 크지? 그러면 얘를 증명했는 거잖아. 어. 그래서 즉 뭐야? 왼쪽 오른쪽 비교하면 이제 요거 두 개 비교하면 얘가 더 크다고 증명이 되는 거야. 됐죠? 근데 이 문제는 좀 쉽게 하려고 나를 쉽게 줬네. 음. 그래서 어, F, 에프이 곱하기 지이가 물어봤는데 에프이는 누구야? 여기에 이 대입이니까 삼분의 일. G의 이는 여기에 이제 이 대입이니까 사분의 육. 됐어? 어, 그래서 답은 이분의 일. 일 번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마지막 칠 번입니다. 자, 이 수학적 귀납법은 누군데? 왼쪽 오른쪽 비교할 때 오른쪽이 더 크지. 그럼 마찬가지겠네. 어, 에이엔이 비엔보다 큰데, 맞지? 마지막에 에이엔이 뭐야? 에이엔 더하기 일이 비엔 더하기 일보다 크다를 증명을 하는 거잖아. 맞죠? 그럼 중간에 뭔가 하나 끼어 있는 게 있겠지. 이해갔어? 응. 그럼 양변에 네모를 더해서 에이엔이 에이엔 더하기 일 되도록 만들어 볼게. 그러면 b의 n 더하기 네모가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럼 한 개 더 증명하랬지. b의 n 더하기 네모하고 b의 n 더하기 일하고 비교해서 어, bn 더하기 일 더 큰 거를 어, 참이라고 증명한다면, 맞지? 왼쪽이 더 크겠다, 맞지? 어, 오른쪽이 더 크겠지. 이렇게 증명하는 거야. 음. 자, 똑같이 가볼게. 얘가 아까 쌤이 말했던 에이엔이고 얘가 아까 말했던 비엔이 되는 거야. 자, 두 개 증명했어. 자, 일단 n이 일, 이 이상이, 이 이상부터 참인 걸 증명하니까 이일 때 먼저 증명해야 되겠지? 어. 이해갔어? 어, 이일 때 먼저 증명했어. 이일 때 증명했고, 그 다음 이, n이 이니까 일부터 이 제곱분의 일이니까 얘가 사분의 오 되겠지? 자, 계속. 그럼 양변에 누구 대입해야 돼? 음. 얘 만들려면 양변에 n이 k 더하기 일 되니까 얘가 k 더하기 일 되려면 마지막이 k 더하기 일에 제곱분의 일 더해야 되겠네. 맞지? 마찬가지 더했어. 그러면 더했어. 맞지? 일 더했어. 됐어. 음. 그러면 누구하고 비교해야 돼? 얘하고 얘하고 비교해서 제일 마지막 명제가 누구 나야 될까? 제일 마지막에 우리가 나와야 되는 명제는 음, 일 케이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일이고 오른쪽은 이의 k 더하기 일분의 일이니까, 맞지? 얘가 일 번이고 얘가 이 번이면 마지막에 이 빼기 k분의 일 더하기 나하고 이 빼기 k 더하기 일분의 일하고 비교해서 음, 얘가 이 번이고 얘가 삼 번이면 삼 번이 더 크다는 걸 증명해야 되겠지, 맞지? 그러면 일 번은 이 번보다 작고 이 번은 삼 번보다 작으니까 일 번은 삼 번보다 작다는 걸 증명을 하는 거잖아. 맞지? 얘가 일 번이고 얘가 삼 번이니까. 됐죠? 뭐 이렇게 하면 식이 딱 떨어지네. 음, 다 됐네. 그러면 이제 가나다 다 알았지? 자, 가, 지금 가는 누구였어 아까? 가는 아까 이였죠? 어, 가는 이고 나는 식이 뭐였지? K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일이 되고, 그러면 다는 뭐야? K 더하기 일분의 일이잖아. 이해갔어? 그러면 이 곱하기 h의 구는 십분의 일, h의 구는 뭐가 돼? 십의 제곱분의 일인가? 얘가 어. 응, 아 반대로 적었네. 반대로 적었네. 얘가 십의 제곱분의 일, 얘가 십분의 일이지. 그럼 이 곱하기 십이니까 답은 이십. 답이 이 번이 되는 거야. 됐습니까? 자, 이렇게 이제 어, 등식과 부등식 다 했는데 어, 부등식이 조금 더 어렵다, 그죠? 그래서 수학적 귀납법은 선생님 결론, 빈칸 채우기는 빈칸만 채우자. 다 증명하는 거 아니다. 알겠죠?